예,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128편입니다. 표제를 보면 128편도 그 성전 시집군에 속해 있는 시편이죠.
예.
예, 그러니까 성전과 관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순례자들의 노래일 거고 또는 제사장들의 축복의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렇죠? 그리고 또는 백성과 그 제사장이 이렇게 주고받는 축복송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런데 성전이라 함은 신앙의 그 중심지잖아요.
예.
그래서 성전 시집군은 특별히 신앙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주로 다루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오늘 128편은요, 크게 이제 두 부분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후렴이 있어요.
음.
1절 4절이 후렴입니다.
예.
1절 4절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다음에 복이 있도다.
음.
4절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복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래서 1절과 4절이 후렴인데 1절부터 3절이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의 복에 대하여서 얘기를 해요.
예.
그리고 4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신앙의 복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어차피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감사한 가운데 하나님을 신앙하고 있는데 우리가 소위 말하는 영육간의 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음. 예. 아멘.
그래서 이 땅에서 사는 그 인생도 우리가 복을 받고 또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에도 복 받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음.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그 1절부터 3절 인생의 복에 대하여서 이야기를 하는데 뭐 2절 보면 먹을 것, 예, 근데 이게 이제 생업을 얘기하죠.
예.
예, 본문 보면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니까 이건 생업일 거 아니에요.
예.
그가 이제 삶의 터전에서 열심히 일하는 거니까 생업에 대한 복을 얘기하고 3절에 보면 아내에 대한 복 나오죠.
예. 예.
예, 그리고 또 자식들에 대한 복이 나옵니다.
음.
예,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인생의 복을 받는데 생업, 아내, 자녀, 이렇게 복을 받습니다.
음.
다른 말로 따지면은 그 생활의 터전을 얘기하는 거죠.
예.
예, 우리도 보면 뭐 집, 직장, 다음에 교회, 뭐 이렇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좀 삶의 여유가 있어서 예, 집, 직장, 교회, 뭐 강원도, 제주도, 그쵸. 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단풍 치니까 설악산도 갔다 오시고 뭐 그럼 참 좋겠네요. 그죠? 예. 자, 근데 또 이제 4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 이건 신앙의 복이잖아요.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복을 주시는데 신앙에 대한 복을 주신대요. 근데 그 신앙에 대한 복이 5절 6절에 또 세 개가 나오네요.
예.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대요. 예, 그리고 또 자식의 자식을 본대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의 평강이 있대요.
네.
예, 이건 다 이제 신앙과 관련되어져 있는 복입니다. 먼저 본문을 한번 이렇게 읽어보고 다시 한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여기서 그의 길을 걷는다라는 이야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얘기겠죠.
예.
예, 율법을 지키며 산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율법으로는 우리가 의로워질 수 없잖아요.
예.
예, 그래서 율법의 그 기능이 안타깝게 우리에게는 죄를 깨닫게 하는 그 기능이 더 강해졌다고요. 근데 예수가 몸으로 통하여서 모든 율법의 마침이 되어주시고, 그리고 그 율법이 마침이 되어졌다라는 이야기는 그 이제 의가 성립이 됐다는 얘기거든요.
네. 음. 예.
그 의를 우리에게 전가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학적 용어로 칭의라고 합니다. 이신칭의. 예, 그냥 의롭다라고 해준 거예요.
음.
예, 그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그 율법의 요구를 이룰 수 있는 자들이 되어졌어요. 예수로 말미암아. 그러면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예, 즉 율법의 요구가 예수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자들에게는 뭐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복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2절입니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예. 내 손이 수고한 대로니까 이건 생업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생업에 뭐요? 먹을 것이 있다라 그러죠?
네.
예, 그 수고한 대로 먹는데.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생업 때문에 예, 염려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예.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죠. 걱정하지 않는다는 얘기고. 예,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우리의 손으로 일한 것에 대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필요한 물질들을 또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죠? 예. 사람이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지만 이 땅에서는 뭐 없으면 살 수 없어요? 떡 없으면 살 수가 없어요. 예, 굶어 죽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내가 복되고 뭐 한대요? 형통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 본편은 6절밖에 안 돼 있는데 그 한 절 빼고, 그러니까 3절 빼고 다 복에 대해서 얘기해요.
예.
1절 복이 있도다, 2절 복되고 형통하리라, 4절 복을 얻으리라, 5절 복을 주실지어다, 6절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러거든요.
음. 예.
예. 자, 3절입니다. 예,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뭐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라고 되어 있죠.
예.
예, 요 아내는 또 다른 나입니다.
음.
예, 창세기에서도 얘기하고 있고 예수님이 마태복음 10장에서도 얘기하고 있듯이 부모를 떠나, 남자가 부모를 떠나 여자와 한 몸이 될지니라.
음.
예, 하나님이 짝주어 주신 것을 인간 마음대로 갈라설 수 없다라는 이런 말씀도 해주고 있죠. 근데 그건 영적 메시지로 예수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죠.
음.
예, 신랑 신부의 관계, 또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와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지만 엊그저께 말씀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을 이 땅에서도 그 내용으로, 그 실체로서 받아 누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냥 죽어서 천국 가고 그냥 단순히 하나님에 대한 그 믿음 때문에 뭐 심적으로 편하고 뭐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그랬었어요.
예.
아셨죠? 예. 그래서 실제적으로 요 내 아내는 아내입니다. 영적으로는 그 그리스도와 나와의 관계이겠죠.
음.
그런데 본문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아내는 또 다른 나.
음.
그래서 뭐 한 사람이 되어져 있는 상태.
예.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한 사람을 구원하시는 내용입니다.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라 그러잖아요.
예.
성경에서 포도나무는 구원의 기쁨을 상징합니다.
음.
예. 내 식탁에 둘러앉은 누구요?
자식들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같으리라.
예, 이 감람나무는 또 성령을 또 상징을 해요.
예.
예, 그래서 감람유로다가 등불 밝히고 이르잖아요.
음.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이야기합니다. 아내에 대한 영적 메시지는 그 한 사람이 되어져서 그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거고, 자녀들이 감람나무라고 하고 있으니까 이건 성령 충만을 이야기하죠.
음.
그리고 자식들도 또 다른 나예요.
음.
예, 또 다른 나. 왜? 내가 낳은 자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육적, 영적 복들을 삶의 터전에서 다 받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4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예, 후렴 나오면서 이제 또 다른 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네요.
예.
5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시온은 메시아가 도래하는 곳입니다.
예.
즉 구원이 이루어지고 율법이 선포되어지는 곳이죠. 시온에서 내게 뭘 주신대요?
복.
복을 주실지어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럼 이건 이제 신앙의 복이겠죠. 예, 이 땅에서 신앙생활 할 때의 복이겠죠. 예. 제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사역을 시작할 때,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할 때, 제가 처음 갔던 교회가 담임 목사님이 부재 상황이었어요.
음.
예, 좀 이렇게 목사님이 좀 문제를 일으키셔가지고 교회에서 이제 퇴출 당하셨거든요. 그래가지고 거의 제가 갔을 때 이미 담임 목사님이 공석이었었고요.
음.
제가 교회를 거기서 이제 1년 몇 개, 거의 2년까지는 아닌데 1년 6개월인가 1년 8개월 사역하는 동안에 목사님이 청빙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교회가 정말 막 너무 영적으로 막 힘든 거예요.
음.
게다가 주일 오후 예배까지 딱 끝나면 그냥 거기 이제 교회 마당이 좀 넓었거든요.
예.
넓었는데 장로님 파, 또 뭐 안수 젊은 집사님들 파 해가지고 막 진짜 막 주먹다짐하면서 막 매주 그렇게 막 얼굴 붉히면서 막 싸우고 막 이런 교회에서 처음 사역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힘들더라고. 예, 정말 힘들더라고. 그래서 예, 우리가 신앙을 할 때 이 신앙의 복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예, 교회를 갔는데 은혜를 못 받으면 그 뭐하러 교회를 다니겠어요, 그죠?
예.
예? 예. 뭐 기도해도 응답도 없고,
음.
말씀을 듣는데 뭐 말씀의 내용도 없고, 예.
음.
그러면 정말 힘든 거죠. 그잖아요. 교회 갔는데 성도들과의 어떤 뭐 교제도 없고, 예.
음.
뭐하러 교회를 다니겠습니까? 그래서 신앙할 때 신앙의 복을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좋은 목사님 만나는 거, 그리고 또 좋은 성도님들 만나는 거, 예, 그런 거죠. 그리고 일단 뭐 또 뭐냐면 교회하고 집하고 가까워야 돼. 그죠?
음.
예, 교회하고 집하고 가까워야 된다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이사들 오세요. <laughs> 예, 한 발짝이라도 더 가까워야지. 예.
그러니까 어저께 어느 가정 심방 갔는데 거기 너무 멀어요. 그래가지고 주일날 이렇게 멀다 보니까 이제 주일날만 이렇게 부득이하게 예배에 참석하시는데 길이 한번 막히면 마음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예. 어.
예. 예배 시간 막 촉박해지고 막 늦고 막 그러면은 오다가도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그냥 우스갯소리로 이제 그런 얘기도 하시더래요. 뭐냐면은 교회가 나를 싫어한다고 그러나? 예. 뭐 요런 말씀도 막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힘들겠습니까? 교회는 오고 싶은데, 예, 교회가 멀어가지고, 예. 게다가 또 무슨 뭐 교통체증까지 걸려버리면 정말 답답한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신앙하실 때 신앙의 복도 받으셔야 된다.
아멘.
그죠? 네. 이단 사이비로 넘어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가 이단 사이비야. <laughs> 예, 그리고 무슨 신앙의 알맹이도 없고 실체도 없고 복음도 없고, 예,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시간 아깝게 그럼 뭐하러 그런 신앙을 하겠습니까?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 이제 구체적으로 세 가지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첫째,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라고 돼 있죠. 예, 예루살렘은 이제 역사적 상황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 이제 특별히 이제 유다 사람들이겠죠. 예, 유다 사람들이 예배하는 곳이었어요. 그러면은 우리 지금 이 시대로 따지면 예루살렘은 교회가 되겠네요.
예.
예, 이제 교회에 대한 복을 받으셔야 됩니다.
음.
예, 아주 큰 복을 받으셨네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 <laughs> 예루살렘의 번영을 본대요.
예.
예, 교회의 부흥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라고 돼 있죠.
예.
예, 그럼 이건 뭐 손자를 본다는 얘기입니까? 그런 얘기가 아니라 이게 이제 신학화 작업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식의 자식을 본다라는 얘기는요, 이건 영생이에요.
음.
예, 우리는 지금 그냥 내가 육신적으로 죽고 천국에 가서 죽지 않고 영원토록 살 거예요. 요걸 지금 영생의 개념으로 갖고 있잖아요.
예.
그죠? 구약에서의 영생은 뭐냐면 나는 비록 죽어도 내 후손이, 내 대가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내 대가 누구를 믿으면, 하나님을 믿으면 그게 나의 곧 영생이에요.
하나님. 음.
나는 죽더라도 내가 내 아들로 살고, 예, 내 아들이 장성해서 자녀를 낳으면 내 아들이 또 그의 그 아들로서 또 살게 되어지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래가지고 믿음의 선진들이 이런 표현을 씁니다. 뭐냐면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간다.
음.
그래가지고 우리랑은 또 장지 문화가 또 달라요.
예.
장례 문화가 다릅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이제 장례를 어떻게 치르면 가족묘로 지어요. 예. 그러니까 동굴 하나를 매매를 해가지고 동굴을 이렇게 팝니다.
음.
동굴을 파가지고 이렇게 구덩이를 아주 깊게 파요. 구덩이를 깊게 파고 거기다 서까래를 딱 쳐요. 그래놓고 거기다가 이제 이 시신을 안치를 시켜요. 그럼 시간이 지나면 시신이 다 썩고 흙으로 돌아갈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뼈만 그 서까래 사이로 다 떨어지는 거예요.
음.
이렇게 웅덩이 파놓은데 그러니까 뼈들이 이렇게 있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그 아들이 아버지를 그렇게 장사 지냈으면 아들도 나이 들어 죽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럼 똑같이 거기다 또 이렇게 또 안치를 시켜.
음.
예. 그럼 또 시간의 흐름에 따라 가지고 또 이 시신이 또 썩게 되어질 것이고, 그럼 뼈만 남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또 서까래 밑으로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게 내 뼈인지 아버지 뼈인지 이 구분이 안 가는 거예요.
네.
이게 조상에게로 돌아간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네.
그러면 그게 영생이에요. 예. 내가 아버지께로 다시 돌아가.
음.
이게 영생이야.
음.
그렇죠? 예. 나는 비록 죽지만 내 아들로 통하여서 나는 계속 사는 거예요.
네.
예. 그래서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라는 이야기는 이거는 영생을 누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앙을 하는데 영생을 못 누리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죠? 예. 저야 뭐 신앙 2세대인데 저희 어머님, 아버님으로 통해서 저도 이제 뭐 모태신앙으로 태어난 신앙 2세대지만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권사님도 1세대시죠?
네. 예.
예. 우리 두 김집사님도 1세대시잖아요. 원래 1세대가 힘듭니다. 예, 원래 1세대가 원래 힘들어요. 정말 1세대들이 가족 구원 이루는 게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예요. 하늘의 별을 따실 줄로 믿습니다. 예, 그렇게 되실.
우리 시집으로 생각하면 한 100년 됐으니까.
네. 시집은 예, 감사한 거죠.
예. 시집으로 따지면. 예.
예.
미국에서부터 계속 이제.
예.
머리채 다 깎였대요. 시어머니가 쫓겨.
대단하시다, 진짜. 예. 저 옛날에는, 아이, 저게 뭔 자랑이라고 저렇게, 그래가지고, 아, 우리는 뭐, 신앙을 4대째 하고 있다고, 막, 이런 얘기들 많이 듣거든요, 종종.
음.
특별히 막 목사님 가정 이렇게, 그냥 뭐, 우리 가정은 뭐, 3대째 믿고 있어요, 4대째 믿고 있어요 하면, 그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건가?
음.
예. 근데 그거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음.
진짜 성경적인 거예요. 이거. 본문에 나오잖아요. 내 자식이 자식을 볼지어다. 예. 이거 단순히 그냥 손자 보고 손손자 보고 이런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잘 의지하고 경외하는 자들이다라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 영생을 누리는 거죠. 예. 다음에 또 이스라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라 그러죠?
네.
예, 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 결국 우리가 어디 어느 백성인 거예요? 우리는 주민등록상 그 대한민국 사람이지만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진짜 이스라엘이죠. 참된 이스라엘이죠. 예수로 구원받았으니까. 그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그래서 말씀을 딱 정리를 해보면 본문의 핵심은 여호와를 경외하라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라는 얘기는 히브리어로 야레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사전에서 찾아보면 두려워하다예요. 예, 두려워하다인데 이 두려워하다의 그 의미, 이 신학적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인정하는 겁니다.
네.
예, 그게 야레, 하나님을 경외하다예요. 예, 그러면은 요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한다는 얘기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뭐 하라는 얘기예요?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사는 그 순종이 있어야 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네.
예, 그냥 하나님이 하나님이시죠? 예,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참된 신앙이 아니에요. 예, 이렇게 한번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리 가정에 자녀들 있지 않습니까? 자녀들이 있는데 예, 아빠나 엄마가 이거 이거 해 라고 하는데 애들이 안 해.
음.
예, 그건 아빠 엄마를 인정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예.
그죠? 인정한다라는 얘기는 결국 뭐예요? 예, 그가 하는 말대로 예, 행하는 거, 순종하는 거, 이게 경외란 말이에요. 우리한테는 경외란 말 쓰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예, 성경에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근데 개념이 같은 거예요. 다만 대상이 하나님이냐 인간이냐에 따라 가지고 단어를 그렇게 달리 사용할 뿐인 거죠. 자, 다 말씀드렸는데 1절부터 3절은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인생의 복입니다.
네.
생업, 아내, 자녀. 근데 이게 영적 의미로는 뭐예요? 아내는 한 사람이 되어져서 구원하신다. 원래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네.
예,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걸 남자와 여자로 둘로 쪼개셨죠.
네.
예, 그래서 부모를 떠나 예, 이들이 한 몸을 이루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창조하심이 그게 성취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를 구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여자를 구원하시는 것도 아니고 예, 남자와 여자, 즉 그리스도와 내가, 그리스도의 교회가 연합이 되어져서 한 사람 되어졌을 때 예, 그때 구원을 받아요. 예, 됐죠?
네.
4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신앙의 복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예루살렘, 영생, 이스라엘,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루살렘은 교회겠죠.
예.
자녀의 자손은 영생 말씀드렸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죠.
음.
그래서 이 땅에서도 다 하나님의 나라를 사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말씀 시간이 많이 돼서 지금 본문은 우리가 보고 있는 시편 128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라.
네.
그러면은 복 받는다.
음.
형통과 번영의 복을 받는다. 다 복 받으세요.
아멘.
근데 레위기 26장 14절부터 22절까지, 또 신명기 28장 30절부터 34절까지.
음.
그러니까 지금 레위기 몇 장이에요? 레위기 26장, 신명기 28장이 내용이 뭐냐면 불순종하면 하나님한테 저주받는다, 벌받는다, 화 있다 라는 얘기인 거예요.
음.
그렇죠?
음,
예. 오늘은 우리 128편에서는 이런 이런 복을 받았잖아요.
네.
근데 불순종하면 지금 128편에서 이야기하는 복의 그 내용들, 요것들이 그냥 다 화가 돼요, 우리한테.
음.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오늘도 순종하는 삶으로서 오늘 이렇게 번영의 복을 한번 누려보시게요.
아멘.
예. 어제는 하나였다면 오늘은 두 개. 예. 아침에 두 개였다면 오후에는 세 개. 예. 오후에 세 개였다면 저녁에는 네 개. 예. 밤에는 다섯 개. 예. 막 이렇게 뭐 잠자다가도 막 6개, 7개 되는 그런, 뭐가 될지 모르겠지만, 예. 뭐가 돼도 하나는 뭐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오늘 귀하고 복된 하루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그 형통과 번영을 추구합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자기가 원하는 만큼 얻을 수 없는 것이, 이룰 수 없는 것이 이 땅에서의 삶입니다. 그래서 다들 상대적으로 아, 저만큼 누리고 있네, 아, 나는 이만큼 누리고 있어 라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형통과 번영만이 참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우리를 정욕에 빠지지 않게 하고 또 탐심과 탐욕에 빠지지 않게 합니다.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누리고 나눌 수 있는 그 귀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오니 주여 오늘 저희들 이 말씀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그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 말씀도 나의 말씀이 되어져서 누군가에게 복음으로 전할 수 있는 이 새벽을 깨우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